카메라 좀 돌려줘.
돌려야지.
아, 할 거야! 새끼들이 이거.
새끼들.
차차 차차차. 안녕하세요. 어.
사호입니다.
와우. 차차 차차차.
샵.
소통해요.
차차 차차차.
샵.
소통.
해요.
소통이 필요해.
선팔 마팔
우린 소통이 부족해.
언팔 싫어.
당신한테 너무 서운해.
칭찬이 많을 겁니다.
응, 응더디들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절해요?
조섭 아침 인사하기로 해놓고 안 함. 서운합니다.
아,
조섭씨, 저희 일어날 때마다 이제 인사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저는 그거 한다고 한 적이 없는데 둘이 정해놓고선 제가 안 했다고 본인들이 서운해하는 거예요.
아, 요거는 같이 해줘야죠.
여보세요. 저는 서운하다고 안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안 서운해요?
그래, 아니 서운하다고 하길래
저희가 이거 집 분위기가 너무 삭막해가지고 아침 딱 일어나면은,
안 삭막해요. 안 삭막해요. 본인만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안 삭막하는데 저희 얼마나 화목한데.
아니 어쨌든 하루를 시작하는데 기분 좋게 시작하면 좋잖아요.
하루를 시작하는데 밤에 일어나, 본인도 밤에 일어나고 밤에 일어나는데.
인사하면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 있고요.
아, 비록 밤이지만 우리 기분이라도 좀 밝게 가보자 해서 사랑해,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로 했는데 안 해줘요. 넌, 얜, 넌 잘해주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근데 안 해요. 왜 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듯이 말을 말투는 고친다고 했지만 표현하는 건 아직 서투니까 조금씩 고친다 했는데 갑자기 대뜸 방에 들어와갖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런 다음에 내가 사랑해요란 말 한마디 안 했다고 갑자기 이거를 미친 듯이 달려갖고 이걸 쓰는 사람이 더 저는 서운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보, 보란 듯이 딱 <laughs> 이거 이 형이요, 이걸 쓸 때 솔직히 말해서 남 모르게 써야 되잖아요.
미친 듯이라뇨.
보는 앞에서 써요.
달려가 갑자기.
아니 생각날, 생각날 때 쓰려고 한 거야.
너 일로 와.
생각날 때 쓰려고.
차차 차차차.
표현 안 하면 모른다는 얘기가 있지만 갑자기 대뜸 찾아갖고 사랑해요라고 하면 갑자기 말하라면 저도 솔직히 말해서 당황스럽죠. 그리고 원래 이십육 년을 엄마 아빠한테도 사랑해란 말을 잘 안 하는 사람이 갑자기 대뜸 들어와서 사랑해 사랑해라고 하라고 이런 다음에 안 한다고 해갖고 이거 가가지고 이걸 쓰는 사람이나, 솔직히 말해서 저는 속으로 사랑하고 있죠, 이 두 분을. 하지만 예, 표현을 표현
어? 키스할 수 있어? 차차 차차차.
표현을 잘 못하니까 이제 좀 점차 이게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 이게 계속 수차례 시도를 해야지. 한 번 그래놓고 한 번 가고 이걸 쓰면은 매주 있겠다, 매주. 어? 그래서 내가 오늘 저기 뭐야 요리하고 있는데 사랑해라고 해줬잖아요.
맞아요.
어, 진짜로?
음, 오늘 해줬어.
왜 난 안 해줬어?
내가 진짜 근데 하면서 여기가 막 간지러운 거 있죠. 여기까지 나오네.
그럼 그러면 이걸 합시다.
아, 그냥
사랑해가 좀 낯간지러우면 정합시다. 긍정어를.
행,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laughs>
재밌는 하루 되세요.
행복합시다. 행복하.
와우. 어때?
아 싫어.
그래요? 행 그러면 우리 그 자이언티처럼 행복하자.
그런 말 있어요.
행복하자.
사랑하자 어때?
사랑하자.
응.
형 왜 이렇게 사랑 미련을 못 버려요?
<laughs> 뭐 애정결핍 있으신가?
왜 이렇게 사랑 미련을 못 버려요?
행복하자.
음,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행복하.
오케이.
우리
섭이 아프지 말고 삐염. 이렇게 해요. 오케이. 자, 정한 겁니다.
차차 차차차.
다음 응원이
뭐야?
칭찬. 동생을 위해 짜파게티를 끓여주고 설거지도 함.
섭이.
너 썼어요?
아, 제가 쓴 겁니다. 이거 준호 형이 이제 짜파게티를 끓이고 설거지까지 본인이 했어요.
응.
근데 이거는 어 굳이 이렇게 쓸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내가 또 쓰라 그랬냐 이거?
아니요?
그건 뭐야?
근데
저는, 저는 평소에 이런 걸 잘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거라도 <laughs> 써야 될 것 같아서 쓴 거예요.
점수 달라고 한 거야?
예, 그때 당시에 고마운 마음으로 썼습니다.
별로 칭찬할 만한 건 아닌데 쓸 게 없어서 썼다 이거 아니야.
좋은 거네요. 그냥 떠먹여 준 거죠. 칭찬했다 받아먹어라 이거죠. 형 그럼 형 잘 잘 먹겠습니다 해요.
아, 그러, 그렇게 얘기했어?
그럼 빨리.
약간 이간질 잘하신다. 이간질하는 사람이 제일 못된 건데.
갑자기 갑자기 불똥 이거 나한테 튀기게 하려고 지금.
왜 내 눈을 못 마주쳐?
어? 이거 봐. 나 난 저 쳐다봤더니.
어?
아니야, 이때 진짜 고마워서 쓴 거예요. 네.
차차 차차차.
아, 진짜 고마워서 쓴 건데.
아니 맛있게 먹었다면 난 그걸로 만족합니다.
근데 맛있게 먹고 설거지까지 이제 본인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역시 설거지 요정.
<laughs> 설거지 뭐냐?
설요정. 설요.
요즘 저 설거지 많이 하죠.
아 많이요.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차차 차차차.
다음 응어리.
뭐야, 뭘로 써?
다음 응어리. 칭찬 유준호 왜 나대?
칭찬합니다.
젓가락 혼자 왜 치워?
누가?
칭찬합니다.
진짜
네.
진짜
<laughs> 유준호 왜 나대니?
아 젓가락 저희 그 며칠 전에 했던 그 컨텐츠 있잖아. 여기 나오고 있죠?
네.
네, 이 여기 안 나오나?
안 나와. 응, 안
응, 안
이쪽이 이쪽이
나와.
나와. 아 그쪽이구나.
나와. 아니 이쪽 맞아.
아니, 이쪽이야.
아 이쪽이야. 아니 내 얼굴은 가리지 말자. 일로 내려와. 네. 자 아무튼 젓가락 그때 엉덩이로 뽀개기 했을 때
뽀백이?
부수기.
부수기 차차 차차차 여기 그때 엄청 많이 어질러펴져 있었는데 혼자 치우고 있, 아 치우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제가 아 치워야겠다고 왔는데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 다 치워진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도 안 치우려고 안 치운 게 아니야.
저는 안 치우려고 안 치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치, 촬영하고 이제 끝나고 이제 각자 잠깐 할 거 하고 이렇게 딱 모였는데 없는 거야.
아니요, 저는 편집하고 있었어요.
없는 거야.
맞아. 섭이는 편집하고 있느라 아 섭이 바쁘구나 하고 자기는 뭐 뭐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바로 이거 가져와서 편집하니까.
그래가지고 뭐
저도 형 편집해서 그날 이거 이거 맞기.
음, 아 그래서 저는 뭐 나는 녹음해야 되는데 뭐 이따 녹음 밤에 해도 되니까 일단 더러운 것부터 일단 보기 싫으니까 치우자 해가지고 먼저 치웠었어요.
그거 옮기고 있었어요.
간, 간단한 거니까.
네, 그래서 칭찬합니다. 왜 나대 쓴 거는 형이 항상 저 칭찬할 때, 섭이 칭찬할 때 나대라고 하길래.
형한테 나대가 뭐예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 서운합니다.
뭐요?
서운하다고요.
그럼 미안해요. 차차 차차차.
마지막 응원입니다. 이번 주에 마지막 응원.
우리 응원이 요즘 점점 없어지고 있어.
아 이게 그만큼 맞춰가고 있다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이제 우리 다 맞춰지면 샵 소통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팬들이랑 이제 소통하는 거죠.
아.
그때는 그때.
안재억 조섭 다 태워 먹음. 아 서운합니다. 안재억 씨, 저희 최근에 저 몰래카메라를 했잖아요.
예.
그 몰래카메라인가요 그게?
그죠. 예, 몰카죠.
네, 제가 자고 있는데 제 머리막과 제 방에서 폭죽을 터뜨려가지고 저를 깨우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날 제 이불에 구멍이 나고 침대가 그을리고 커튼도 그을리고 온 방이 재로 뒤덮여져가지고 대청소를 했어요, 방을.
네.
근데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음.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못됐다.
그래가지고 그날 좀 서운했었거든요, 많이.
아, 근데 저도 피해자예요. 저도 피해자인데요. 저는 자고 있는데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제 방에. 카메라 가지러 가고. 그래서 뭐 하는 건지 봤더니만 제 화장실 와서 폭죽을 미리 테스트 해본 거 알아요? 얼마나 센지?
아니.
그거 화장실 테스트하고 안 치우고 갔어요. 내가 치우고, <laughs> 내가 치우고
아, 거기 안 쳤나? 미안하다. 아, 근데 정신이 없어요.
어, 왜 이래 진짜?
정신 너무 없어.
좀 치우라고요. 그리고 그 전날 내 녹음실에서 서든 어택하고 그날 아이스크림이랑 콘프로스트를 먹어놓고 그것도 안 치워놓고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
그래서 나 내 방 청소하면서 아 기분 살짝 좀 그런데 하고 딱 녹음실 딱 들어왔는데 거기도 더러워져 있으니까 아 얘를 때릴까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그때 죄송해요. 이게 해명 아닌 해명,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조심히
이거 왠지 편집될 것 같지 않아요?
하겠습니다.
변명 좀 안재욱 자막 처리.
그러, 그러길 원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해야겠다.
어.
아, 아 좀 그렇더라고.
죄송합니다.
어? 피해는 우리가 받는데 왜 억섭호 채널 안 올리고 지 채널에 올리냐고. 우리한테 떨어지는 게 뭐야. 난 그냥, 난 그냥 내 방 청소하고 이불 다 날린 다음에
추워. 차차 차차차. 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왜 제 채널을 올리려면 제 그 억섭호 홍보 아닌 그 간접 홍보를 하려고 한 거예요.
아 맞다.
하고 있다고.
그 억섭호 채널 유튜브로 홍보하셨어요, 재혁이 형?
나 했지.
뭐 했어요?
나?
뭐 올렸어요?
형 했어요?
응.
했고. 페이스북 안 했잖아 형 페이지.
올렸어.
올렸어요.
언제 올렸지?
관심이 없네.
아.
아, 뭘 지금 쓸라 그래. 아, 뭘 또 지금 쓸라 그래요. 차차 차차차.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희들의 응어리를 한번 다 풀어봤고요.
네.
어, 이제 어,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쌓여있는 응어리들을 한번 풀어볼 시간입니다.
자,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세 명 다 왜 이렇게 잘생기셨습니까? 정말 부럽습니다. 또 영상 열심히 올려주시고 열심히 저희를 웃겨주셔서 칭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하, 이게 저희가 잘생긴 문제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서 저희가 뭐 다시 태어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잘생긴 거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이렇게 써주신 분이 일단 안과를 빨리 가보시는 게 시력에 문제가 좀 없지 않아 생긴 것 같아서
음. 표정 왜 그래? 표정 왜 그래?
안과를 가보시겠어요?
저, 죄송합니다.
가보세요. 네. 잘생겨서 죄송합니다. 이럴 때 까불지 언제 까불어?
으, 으, 자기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해.
우리 그래 잘생겼다. 차차 차차차.
서운합니다. 저는 안재억, 안재혁? 서운합니다. 아직까지도 안재억 씨의 이름을 안재혁으로 부르시는 분이 있고 안재욱으로 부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이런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포기했어.
저는 안재억입니다라는 컨텐츠.
아, 저 포기했어요 그냥. 전 안재욱으로 부르든 혁으로 부르든 역으로, 요즘엔 역이라고 불러요. 안재역.
나도 윤준호라고 부르는 사람 많아요. 윤주호, 윤준호.
<laughs> 이게 또 있다. 소통해요 촬영할 때 옷 좀 깔끔하게 입고 촬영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유준호님이.
야, 너는 이거 볼 때 무슨 옷 입고 보냐 그러면? 어?
그럼
여러분, 저 처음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렌즈도 끼고 지금 다리털도 안 보이게 긴 바지도 입고 최대한 겨드랑이 털도 안 보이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의견 수렴하고 있습니다.
맞아. 후리스도 입고. 저도 긴 바지 입고 있어요 요새.
음.
차차 차차차.
한 번 더 멘탈 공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억섭호 말고 그냥 억섭만 해라. 우 유준호 탈퇴해라. 우 여기 있습니다.
아, 그런 얘기가 있었어? 누구야?
자,
바나나님.
군바나나?
자 주둥이 대. 으 해봐, 으 해봐, 우 해봐, 우 해보라고 해봐.
아, 근데 댓글로 또 농담이었다고 또 쓰셨네.
아, 농담이라고 했어요?
네.
귀엽네.
아, 제가 뭐라고 했군요.
미안해. 취소.
아, 근데 이런 댓글을 남긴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 좀 많이 상처거든요.
네.
맞아. 처음 보는 사람한테 갑자기 대뜸 야 너네 억섭호야?
음.
니네가? 야 너 빠져. <laughs> 이런 거랑 똑같은 거야.
아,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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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그게 좋았어.
아, 너, 야, 너네 집에서 너 아들만 없으면 딱 좋은 가정인데 이거.
그래요. 그게, 그게 딱, 뭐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본인 가족 중에서 본인만 빠진다고 생각해보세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차차, 차차차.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좀 길어요.
응.
얘기하시는 건 좋은데 응 아니야 등 의미 없는 대답은 자제해주세요. 왠지 말을 안 듣는 것 같고 듣는 사람도 왠지 그렇네요. 아, 재혁이 형은 성에 대한 말이라든지 예전에 영상, 예전 영상에서 욕을 하셔서 가장 많이 맞으신 것 같아요. 조금 자제해주세요. 욕을 자제, 요즘 욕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서오빠는 막내라서 그런지 왠지 반항아 말투로 왠지 띠껍게 <laughs> 띠껍, 띠껍게도 아니 시청자분께서 말을 그렇게 이쁘게 못 하시는데 저보고 <laughs> 그러시면 좀 저도 좀 당황스럽. 저한테 띠껍다가 뭡니까? 그래도 제가 나이가 있는데 제가 지금 재혁이 형한테 형 왜 이렇게 띠꺼워요?
삐졌나 봐.
왜 나, 왜
<laughs> 준호 왜 이렇게 띠꺼워요? 이게 더, 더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더 그런 거예요. 네. 왜 말을 언어 선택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말투를 잘 순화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 뜻이죠? 이게 이십육 년 동안 그런 거라서 차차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진짜 차차.
그리고 준호 오빠는 개그감이 정말 타고났어요. 어, 왠지 다 동생이라서 깔보는 듯한 느낌. <laughs> 형 저희 깔본 적 있어요?
어, 깔봤어요?
없어요. 뭘 깔봐요 제가.
어, 진짜 이거 완전 뚜껑 열리네?
아, 제가 깔봤으면 제가 설거지 안 했죠. 야, 먹으면 빨리빨리 설거지 해야지.
어, 근데 형 평상시 이런 포즈 같아요. 항상 딱 형의 포즈 같아요.
뭐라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차차 진짜 차차.
컨셉을 떠나서 억섭호는 원래 이 맛에 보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사랑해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 있으면요, 저희가 뭐 진짜 나쁜 거, 욕이나 성적인 드립, 뭐 좀 문제가 될 만한 행동들은 저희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셋만의 그런 캐릭터들을 좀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캐릭터를 죽여버리면 나중에는 진짜 너무 재미없는 노잼 억섭호가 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성적인 그런 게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제 채널 자체가 약간 성인 코드여서, 예.
음, 연, 연령대가 높아요.
예, 연령대 전 제일 높아가지고,
그래서 네.
실제로 본인이 그렇기도 하고.
예, 실제로 제일 늙어 보이기도 하고, 예, 저희 엄마가 항상 해요.
네.
억섭호 중에 네가 제일 늙었다고. 진짜로 제일 돼지고 제일 늙었고. 아, 엄마가 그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한다니까. 원래 우리 아들 잘생겼다 이래야 되잖아. 엄마가 집만 가면 살 좀 빼라, 너 돼지고 너가 제일 늙었다 막 이러면서 진짜로 막 진지하게 얘기해. 아, 진짜로. 엄마, 나 엄마 아들이다. 어? 사랑해요. 살 뺄게. 차차 진짜 차차.
아 그리고 소통해요 노래 소통이 필요해 이거 있잖아요.
네.
다들 자꾸 물어보시는데 이거 저희가 부른 거 맞아요. <laughs> 내가, 내가 제일 잘 나가도 저희 둘이 부른 거고요.
입으로.
한번 불러드릴까요? 시, 시, 시작.
뭘요?
소통이 필요.
아, 오케이. 두다 소통이 필요해.
마팔 소팔
우린 소통이 부족해.
언팔 싫어.
당신한테 너무 서운해.
어쩌라고.
<laughs> 어우, 잘하네.
까먹었어.
아무튼 이런 저희가 녹음한 거고요, 직접. 네.
차차 진짜 차차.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 잘 알았고요. 그런 것들 영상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어,
저요. 자, 지금까지 어
자,
호,
샵
소통
해요 였습니다.
안녕.
소통이 필요해.
필요해.
언팔 손팔. 뭐 하는
막발.
소통이 필요해. 좋아요.
저희가 이제 예전 초창기보다 영상이 많이 못 올라오고 있는데 저희가 조금 더 확실하게 신경 쓰고 요일마다 뭐 이날은 촬영, 이날은 딱 편집 딱딱 나눠가지고 지금 딱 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실망시켜 드리지 않는 모습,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계 대지 맙시다 우리. 자기 거 자기 거 하느라고 바쁘다고 우리가 좀 핑계 댄 게 있는데 핑계 대지 않겠습니다.
음. 맞아.
예.
약속.
이게 세 명이 모여있기가 좀 힘들어요.
아, 각자 개인 채널들도 있어가지고 사실 누가 이제 한 명이 촬영할 마음이 생겨고 촬영하자고 하면 한 명이 뭔가를 하고 있고 또 한 명이 뭔가 개인 거 하고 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 에, 최대한 그거는 그날 아침에 얘기해서 몇 시에 촬영하자 쇼부를 저희끼리 치겠습니다.
음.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